안녕하세요. 국회도서관에서 근무하는 장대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의 서평으로 소개하는 그대의 마음에 닿았습니다는 아홉 명의 정신과 의사들이 독자에게 건네는 마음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진료실 너머 슬픔과 고통의 현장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지켜온 의사들이 그들이 치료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보이지 않는 내면의 아픔을 치료하는 것은 상당한 섬세함이 요구됩니다. 내면의 아픔은 몸에 난 상처보다 훨씬 더 연약하고 예민하기 때문이죠. 이 책의 집필에 참여한 의사들은 아담한 진료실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극한의 감정에 들끓는 재난과 트라우마 현장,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시설, 마약사범이 수감된 교도소 등 사회 곳곳에서 마음이 아픈 사람들과 만나며 지식이 아닌 공감을 전하고 있습니다. 목차는 크게 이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부, 그대의 마음에 나의 공감을 보냅니다. 이 부, 그대의 상처에 우리의 위로를 보냅니다. 이 책의 서평을 써주신 최정호 교수님은 정신과 의사라고 하면 왠지 근사한 해결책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거라는 환상이 있지만 사실은 그들도 죽음과 트라우마로부터 자유롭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통받는 사람과 함께하는 과정에서 그들도 성장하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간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서로 경청하며 대화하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이 시대의 진정한 위로와 공감을 그대의 마음에 닿았습니다에서 읽어볼까요? 대한민국의 정신건강이 극도의 위기에 처했다는 이야기가 많다. 불명예스럽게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늘 자살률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다는 소식은 낯설지 않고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무한경쟁의 수레바퀴 속에서 허덕이다 지치고 힘겨워하고 있다. 팍팍한 삶을 이어가다 더 이상 스트레스를 감당하지 못하고 우울, 불안과 울분에 시달린다. 특히 코로나 이후 곽자도생과 고립이 심해지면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분석한 정신건강의학과 진료 통계에 의하면 코로나 시기 이전인 이천십칠 년에 비하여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울증 환자 진료는 삼십오 퍼센트, 불안장애 환자 진료는 삼십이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다. 특히 이십 대 환자의 증가율은 놀랄 정도여서 불과 사 년 사이에 우울증 환자 수는 백이십칠 점 일 퍼센트, 불안장애 환자 수는 팔십육 점 팔 퍼센트나 폭증했다.
그러다 보니 정신과 진료실을 찾아 아픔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이런저런 방식으로 치유해야 한다는 내용과 정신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는 지식을 전달해주는 서적이 많이 쏟아지고 있다. 이 책은 얼핏 보면 이와 비슷하게 진료실에서 치료와 상담을 한 경험과 지식을 전하는 책인 것 같다. 하지만 부제인 지식이 아닌 공감을 전하는 아홉 명의 정신과 의사 이야기가 말해주듯이 흔한 공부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삶의 체험과 숙고를 통해서 고통받는 사람의 마음에 겨우 닿게 되는 공감의 경험에 관한 사연이다. 그래서 의사와 환자 사이에서 벌어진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이야기가 절절하게 펼쳐진다. 이 책은 최고의 대학에 들어갔지만 무엇이든지 잘해내야 하고 뛰어나고 앞서야 한다는 마음 때문에 동시에 많은 일을 너무 열심히 하다 완전히 탈진되었음에도 낙오자가 될까봐 두려움에 떨고 있는 학생들의 이야기로 시작한다. 그린 슬리브스는 갑자기 자살로 삶을 마감한 아들로 인하여 충격, 슬픔, 공허함을 견디지 못하는 어머니와 긴 애도의 과정을 함께하는 자살 유가족 상담 과정을 다룬다. 트라우마 상담 이야기는 세월호 참사를 포함한 수많은 트라우마의 현장 속에서 재난은 예고 없이 그 누구에게라도 일어날 수 있기에 상식과 정의와 선의를 믿으며 함께 견디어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인생이 다 끝난 것 같은 마약 중독의 나락 속에서 온갖 불행이 다 빠져나가기 전까지는 맨 밑바닥에 있는 희망을 볼 수 없기에 판도라의 상자에서 세상의 모든 불행이 쏟아져 나온 후 마지막에 희망이 남아 있었다는 이야기를 믿으며 버티는 중독 상담 사례도 소개되고 있다. 자살 상담에 관한 이야기는 너무 힘들어서 죽음 이외에는 탈출구가 없을 것 같아 죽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살 시도자와 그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려 애쓰는 진심을 가진 사람이 한 명만 옆에 있어도 삶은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피할 수 없는 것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저 헤쳐나가는 것이라며 군대에 적응하지 못하는 청년들을 돌보았던 군병원에서의 상담 사례와 사랑하는 사람들과 생이별하고 정든 고향을 떠나 완전히 생경한 문화 속에서 적응해가면서 숱한 어려움을 겪는 탈북민의 사연도 전하고 있다. 그리고 국가폭력으로 인해 망가지고 얼어붙은 아들의 시신을 부둥켜 안아야 했던 어머니와 버스를 함께 탔던 승객이 총격을 받아 내장이 튀어나오는 것을 목격했던 여고생이 수십 년 만에 뱉어내는 증언을 듣고 당시의 가해자와 피해자들이 용서라는 어려운 과정을 통해 진정한 인간으로 넘어가는 과정을 지켜본다.
정신과 의사라고 하면 왠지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무엇인가 근사한 해결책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환상이 있다. 그러나 이 책 속의 정신과 의사들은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기술이 아닌 진심을 갖고 공감하며 같이 울어주고 힘든 인생길의 동반자로 그들과 함께 변화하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해준다. 심지어는 그들 자신조차도 죽음과 트라우마로부터 자유롭지 않았다는 이야기들을 통해 생로병사를 겪으며 필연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는 고통 속에 사는 사람들 옆에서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간다는 것을 깨우치게 된다.